안녕하세요, 이뚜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터닝메카드 갓의 타나토스 매그넘입니다. 네. 타나토스 매그넘 제가 갖고 싶어가지고 한 거고, 이렇게 옆모습 이렇게 있고, 네. 최근에 제가 실사화를 많이 밀었고요. 네. 거기서도 등장할 예정인 녀석이에요. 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설명서랑, 아, 이거 좀 그만 내주면 안 되나, 이거? 뭐 메카니멀을 등장시킬 거면 등장 좀 많이 좀 시켜주지. 이렇게. 이야, 이거 멋진데? 멋진데요? 이렇게 열어보면 블리스터와 메카드, 그 다음에 캡, 점보링이 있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와, 와, 이렇게 링을 다 꺼냈는데요. 이야, 멋지네. 메카드가 나왔는데, 이 메카드는, 와, 야, 메카드 무섭다. 야, 이렇게 메카드 이게 클까봐 무서운데. 어? 아, 나 이거 다 있는 건데. 나 이거 다 있는 건데. 아, 나 이거 다 있는 건데. 아, 까비. 아, 이거 속성부터 까보도록 할게요. 속성이 블랙, 블루. 좀 속성 좀 망했죠? 네. 카드도 잘해야 되는데, 아유, 망했네요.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타나토스 매그넘이 있는데요. 저는 먼저 만져본 적이 있기 때문에 다 압니다. 전용 광고는 다 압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 거고요. 일단은 여기 링을 장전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링을 장전한 상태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분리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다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제가 이거 만져본 적이 있기 때문에, 와, 이거 블랙미러 나왔으면 좋았는데, 아유 진짜, 아우 진짜 블랙미러 나왔으면 좋았는데. 이렇게 해서 변형을 좀 해주고요. 이렇게 변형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이게 제가 갖고 싶었는데 이게 타이밍, 이게 살 기회가 없어가지고 요번에 매장에 갔을 때 보이길래 그냥 집어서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되네요. 지타나토스, 이야 멋진데요. 이렇게 해서 이 트레일러로, 매그넘 트레일러로 이거를 이렇게 넉다운 시킬 수 있죠. 이게 타나토스 매그넘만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변형을 해서 이렇게 하면 G타나토스 토니카가 됩니다. 이거를 발사할 수가 있어요. 또 해서 또 이렇게 해서 변형돼서 이렇게 하면 이게 또 발사가 되거든요. 이야, 이거 지리죠? 이야, 이거 지린다. 기능 참 잘 뽑았다. 이렇게 해서 또 되고요. 얘도 또 링을 또 발사할 수가 있죠. 네, 발사할 수 있는데 그 링을 또 누구한테 발사할 거냐. 또 제가 또 한 개 더 샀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터닝메카드 배트를 샀는데요. 배트도 오픈해볼게요. 배트로 넉다운 시켜볼게요. 또 배트도 또 잘 나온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작은 거는 미리네만 모으면 다 끝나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미리네는 쿠폰으로 살 거고요. 쿠폰으로 사야죠. 쿠폰으로 사야 되긴 해요. 쿠폰으로 사면은 끝이에요, 작은 거는. 정말 정말 쉽지요? 네. 여기 제발 제발 이게 마지막 초창기 애들 거거든요. 아, 잠깐만. 아, 냄새 좋은데? 너무 너무 좋은데? 냄새? 다 갑니다. 이야, 아니 뭐 블루 특집이야? 블루가 나와버렸어? 아니 블루 특집이야. 아니 이럴 수가. 아, 링 색깔은 제가 다 보유하고 있는 거라 가지고 링 색깔은 아무것도 신경 안 쓰는데, 아니 어떻게 좀 카드랑 속성을 좀 어떻게 좀 해줘야지. 배트 카드는 제가 있고요. 어? 예? 메가볼케이노 카드도 있는데? 예? 뭐, 예? 예? 아, 한번 열어볼게요. 예? 배트 메가볼케이노 카드가 있는데? 이게 볼 수가 없는 현상이에요, 이게. 왜냐하면은 옛날 거에는 옛날 카드만 들어있는데 요즘 거에 있는 카드가 들어있다는 거는 이거 옛날 거로 놀릴 수도 있다는 건데, 그럼 요즘 거에도 옛날 거 나온다는 건가? 어, 야, 잠깐만! 오! 여기 있는 거 중에서 신기한 게 티토만 있는 거예요. 제가 없는 거예요. 참나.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지? 와.
자, 일단 변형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황당하다. 변형하겠습니다. 우와, 야, 이거 멋진데? 이제 T 타나토스로 넉다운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넉다운! 아주 지대로 넉다운 돼버렸어. 네, 이번엔 배트로 넉다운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넉다운을 지대로 시켜버리기. 이야, 배트도 생각보다 좋은 캐릭터죠? 네. 야, 이거 멋져요. 배트랑 타나토스 매그넘 둘 다 차로 변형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변형을 다 시켰고요. 이렇게. 근데 이거 티톤 카드는 저 없던 걸로 기억나거든요. 이번엔 카드로 변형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는 타나토스 매그넘 카드로 할게요. 그냥 이거 제가 있는 거거든요. 제가 있었던 걸걸요? 제가 없을 수도 있고 없으면 제가 가질 거고요. 이렇게 또 됩니다. 어휴, 이게 멋지네. 풍성합니다 오늘은. 어? 오늘 뽑은 거 중에 그리폰 3장 성립했습니다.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와이씨. 일단은 변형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타나토스 매그넘 스타트. 이거를 아코를 돌려주시고, 아 맞다, 그거 안 했네. 그거. 와, 진짜 잊어버릴 뻔했네. 파이터 모드. 파이터 모드를 안 해봤네. 파이터 모드. 이렇게 파이터 모드를 시켜줍니다. 파이터 모드를 시켜줬고요. 이렇게 변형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그냥 여기서 그냥 아코 분리하고 접어주고 그냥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냥 아까 했던 것처럼 그냥 그거를 거꾸로 하면 돼요. 그냥 제가 미리내는 리뷰를 올리도록 할게요. 나중에 어떻게든 구해서 쿠폰으로 구할 수 있으면 구해보고, 쿠폰으로 못 구하면 어떡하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건. 여기다가 다리를 또 분리해줄 수가 있어요. 이야, 이거 관절이 다 있는 것 같은데? 관절이 다 있는 거가 본데요? 이야, 멋진데?
자, 이렇게 해서 타나토스 이걸 넣어주고 또 넣어주고 또 이렇게 또 해서, 이야 이거, 야야야야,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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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다가 이거 헬멧을 또 넣어주고 또 이렇게 해주면, 이야 이게 뭐, 이게 왜 뭐야 이거, 우와. 여기다 대왕링 장착 가능한가? 되나? 되나? 이게 무슨 일이고. 가능. 야, 이거 어떻게 발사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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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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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능인데, 이거? 야, 뭐야, 이거? 이야, 이거 엄청 세네요. 와, 이거. 이거 전버링은, 이야, 이거 전버링을 두 개나 줘요. 한 개는 줘도 되는데. 이거 제가 요즘에 제가 잘 까지 않습니까? 이거 잘 까는데? 뭐야, 나 왜 이렇게 욕하나? 이렇게 됐다. 제가 근데 옛날 거 카드 나올 줄 알았거든요? 아, 요즘 거 카드 나와버리기. 아니, 초창기 거 카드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 이게 아니었어. 아, 저 몰랐잖아요. 이거 원래 쇼츠로 찍으려다가 그것도 비밀? 배트. 이거 근데 배트가 전 마음에 드네요, 생각보다. 배트 원래 안 좋았는데 생각보다 좋네요. 요 타나토스 매그넘으로 배트를 이렇게 쏠 수 있긴 할까? 아! 이렇게 숙여준 다음에, 어이구. 서줄래? 어이구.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발사! 에? 될 때까지 간다. 최근에 얼굴 공개를 했는데, 예? 우와, 들어갈 뻔했다. 대왕링 한 개가 들어가면 안 되죠. 네. 그냥 칠게요, 그냥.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대충 돼요. 일단. 네. 근데 생각보다 만족스러워요, 오늘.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이야, 오늘 리뷰가 오늘 풍족스럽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인바이.